오늘 경기 결과에 따라 순위가 뒤바뀔 수는 있겠지만 드디어 우리 리버풀이 리그 단독 선두에 올라섰다. 거기다가 이번 상대는 승점을 무한으로 퍼준다는 맨유 진사갈비지 않나? 완벽한 승리와 함께 승점 사십 점 고지에 오른 다음 돼지갈비 회식이나 하러 가자고!
아무리 이빨 빠진 맨유라지만 그래도 한 방이 있는 팀이지 않습니까? 공격의 핵심 호일룬과 중원 핵심 카세미루가 부상에서 복귀했으며 이달의 선수상까지 받으며 명실상부 수비의 핵심으로 거듭난 매과이어는 물론 팀 내 최다골을 기록 중인 맥토미니까지.
매과이어가 아무리 환골탈태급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해도 아직 리버풀의 공격을 맛보지 못했기 때문이며 아직까지도 물음표가 달려있는 호일룬 그 녀석이 반다이크의 수비를 뚫을 수 있다고 생각해?
호일룬이 아니라 홀란드가 있었다 해도 페널티 박스 진입조차 힘들지 않겠습니까? 고작 맥토미니가 최다골을 기록 중인 맨유라면 사연승은 따놓은 당상이라 볼 수 있죠.
뭐 삼 연승을 달려올 동안 실점이 적었다고는 볼 수 없지만 상대가 다른 팀도 아닌 맨유라면 이번엔 무실점 승리도 가능하겠지? 저 반다이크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는 거 아시죠? 사실상 맨유 공격의 본체라 할 수 있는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경고 누적 징계로 인해 이번 경기에 나올 수 없지 않습니까? 부패 없는 맨유는 손흥민 없는 토트넘이라 볼 수 있으니
수비는 반다이크 너 한 명한테 맡겨놓고 마음껏 공격해도 된다는 말이지?
아이 뭐 솔직히 부패의 패스가 없다면 나머지 녀석들의 기량도 반토막이 날 테니.
들으셨죠 감독님? 부패 없는 맨유라면 이 녀석 혼자 막을 수 있다니 이번 경기는 일사오 포메이션 한번 가동하시죠. 수비는 반다이크 한 명한테 맡겨놓고 네 명의 미드필더와 다섯 명의 공격수를 투입한다면 최소 아홉 골은 터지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수비를 혼자 하겠어? 적당히 기존의 포백을 유지하면서 풀백들을 공격적으로 올리는 것이.
부패도 없는 맨유가 상대인데 이런 기회가 어디 흔한 줄 알아? 이번 경기만큼은 최소 열 골 이상 넣는다는 마음으로.
뭐 이번 경기 역시 지난 시즌 칠 대 영 대승을 거두었던 우리 홈구장 안필드긴 하지만 굳이 무리할 필요가 있겠나? 가볍게 한두 골 넣고 틀어막으면서.
이 양반이 나이를 먹더니 쫄보로 변하셨나? 부패 없는 맨유를 상대로 고작 텐하흐의 전술이 두려워서 안전한 경기 운영을 하시겠다는 겁니까?
리그 우승에 가장 근접해 있는 팀으로서 안전하게 승점을 챙기는 것보다 중요한 건 없다. 살라 너야말로 숨만 쉬어도 승리를 가져올 수 있는 경기에서 왜 그렇게 무리하려는 거야?
물론 팀의 에이스로서 팀의 우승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지만 저에게 있어 승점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득점이기 때문이고 우승만큼이나 중요한 게 득점왕이기 때문이죠. 살라 선배는 이미 프리미어리그 득점왕만 세 번이나 해보시지 않았습니까? 남들은 한 번 하기도 어려운 득점왕을 세 번이나 하셨으면서 아직까지도 욕심이 나신단 말이에요. 누네스 넌 아직 한 번도 못 해봐서 모르겠지만 우승만큼이나 짜릿한 것이 득점왕이다. 현재 앙리 선배가 네 번의 득점왕으로 프리미어리그 최다 득점왕에 올라있다는 거 알지? 케인이 분데스로 이적하면서 드디어 나 모하메드 살라가 앙리 선배와 어깨를 나란히 할 절호의 기회를 맞이했는데
위에선 홀란드가 달아나고 아래에선 흥민이가 쫓아오는 상황이란 말이지.
걔네 둘뿐만 아니라 웨스트햄의 보웬부터 빌라의 와킨스는 물론 반다이크 니가 가장 두려워하는
울버햄튼의 괴물 공격수 황희찬까지 쫓아오고 있다는 건가? 그 자식 내가 예전부터 보통이 아닐 거라 생각했지만 하위권의 울버햄튼에서 두 자릿수 득점을 눈앞에 두고 있다니 녀석한테 돌파를 허용했던 사람으로서 괜히 뿌듯한 기분이 드는걸.
아무튼 우승 경쟁만큼이나 치열하게 진행 중인 득점왕 경쟁에서 선두로 치고 나가려면 넣을 수 있을 때 많이 넣어야 한다는 거 알지? 지난 시즌도 안필드에서 칠 대 영 대승을 거두었겠다. 심지어 이번엔 부패까지 없겠다. 이번 맨유전이야말로 나 살라가 대량 득점을 추가할 최적의 타이밍이지 않겠어? 확실히 살라 선배가 치고 나갈 절호의 기회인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득점왕은 홀란드지 않겠습니까?
최근 들어 작년만 못하던 평가가 나오고 있으며 더브라이너의 패스까지 없는 상황이라지만 그럼에도 단독 선두에 올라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덕배가 돌아오기 전에 내가 어떻게든 제껴놓아야 한다는 말이지. 솔직히 내가 득점을 많이 할수록 리버풀의 우승 가능성도 올라갈 테고 나는 득점왕, 리버풀은 우승, 거기다가 유로파 우승까지 거머쥐는 게 이번 시즌 최고의 시나리오 아니겠어? 그렇지 않습니까, 감독님?
뭐 리그와 유로파 우승이라면 나 역시 가장 바라고 있는 그림이지만 뭐랄까 득점왕은 다른 팀에서 나올 것 같은데 원래 프리미어리그에선 우승팀과 득점왕의 소속팀이 일치하는 경우가 그리 많지 않았다는 거 알지? 그 중에서도 우승과는 단 한 차례의 인연도 없었지만 득점왕만큼은 수도 없이 배출한 곳이 토트넘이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역시 득점왕 사관학교 출신의 나 클롭이 우리 팀 선수 못지않게 아끼고 있는 손흥민을 묵묵히 응원하고 있으며
그렇게 아끼시면 진작에 영입을 하셨어야죠. 그렇게 먼 발치에서 응원해봤자 흥민이한테 도움이라고는 하나도 안 된다는 거 모르십니까?
줄 수 있는 게 이 응원밖에 없다. 가진 거라곤 디아스밖에 없다. 내가 줄 수 있는 도움은 응원뿐이지만 누구보다 널 아끼고 있다는 거 알지? 사랑한다 손흥민, 손흥민 화이팅!
쓸데없는 영상편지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제 위주의 전술이나 준비해 놓으시기 바라며.
원래 우리 감독님께서 당근보다 채찍을 좋아하시잖아. 말씀은 저렇게 하셔도 네가 네 번째 득점왕을 차지한다면 누구보다 기뻐하시지 않겠어?
아이, 그런 건가? 이거 하마터면 서운할 뻔했구먼. 그럼 반다이크 너 역시 당연히 내가 득점왕이 될 거라 생각하고 있겠지.
지금 그걸 나한테 질문이라고 하는 거야? 나 반다이크가 예상하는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은 괴물 같은 스피드, 폭발적인 드리블, 거기다가 물오른 결정력까지 겸비한 황희찬일 거라 생각하며.
됐다 됐어. 황희찬 공포증을 앓고 있는 녀석이랑 내가 더 이상 얘기해서 뭐하겠냐. 아무튼 안필드에서만큼은 유럽 최강 리버풀이 지난 시즌 칠 대 영으로 이겼던 맨유와 다시 한번 맞붙게 되었습니다. 뭐 사실상 답이 나와있는 질문이겠지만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이번 경기 승리팀은 어디이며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은 누가 될 거라 생각하십니까?